노후 준비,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후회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2024년 군 기준 대한민국 5명 중 1명이 65세 이상 노인입니다. 그리고 이 비율은 계속 높아지고 있죠. 문제는 뭘까요? 바로 나도 그 한 명이 된다는 겁니다. 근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. 노후 준비가 안 된 60대의 평균 자산 얼마일 것 같으세요? 2,300만 원입니다. 과연 이 돈으로 20년을 버틸 수 있을까요? 오늘은 노후를 제대로 준비하는 방법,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국가 혜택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노후를 제대로 준비하는 방법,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건강입니다. 나이 들면 병원 가는 게 일상이 되죠. 하지만 약에만 의존하면 안 됩니다. 하루 7,000보를 걸어보세요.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7,000보를 걷는 사람은 연간 의료비를 200만 원 이상 절약한다고 합니다. 아, 나 무릎 안 좋아서 못 걸어. 이런 분들 계시죠? 그럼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 타기를 추천드려요. 그리고 또 하나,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. 나이 들면 근육이 빠지는 속도가 빨라집니다. 근육이 없으면 낙상 위험이 높아지고 한 번 넘어지면 회복이 어렵습니다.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쿼트, 벽 짚고 팔굽혀펴기만 해도 충분합니다. 하루 30분 걷기, 주 2개 3회 근력 운동, 스트레칭 5분으로 하루 시작하기. 건강은 돈으로 살 순 없습니다. 지금 시작하세요. 노후를 제대로 준비하는 방법. 두 번째는 사람입니다. 혼자 사는 노인 중 우울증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? 40%가 넘습니다. 외로움은 정말 무서운 병이에요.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흡연만큼이나 건강에 해롭다고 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주 2, 3회 누군가와 대화하세요. 친구든 가족이든 동네 이웃이든 상관없습니다. 통화도 좋고 직접 만나는 것도 좋습니다. 두 번째, 취미 모임에 가입하세요. 등산, 노래교실, 서예, 탁구 등. 지역 주민센터에 가면 무료 프로그램이 많아요. 세 번째, 봉사활동을 해보세요.
나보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. 이게 정신건강에 가장 좋습니다. 실제로 주 2회 이상 모임에 참여하는 노인은 치매 발병률이 40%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사람이 약입니다. 관계에 투자하세요. 노후를 제대로 준비하는 방법 세 번째는 돈입니다. 나는 연금 받으니까 괜찮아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하지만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 월 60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이걸로 생활할 수 있나요? 불가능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지출을 기록하세요. 매달 얼마를 쓰는지 모르면 저축도 투자도 불가능합니다. 요즘은 앱으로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. 아니면 수첩에 매일 쓴 돈을 적기만 해도 됩니다. 기록하는 순간 소비가 줄어듭니다. 두 번째, 월 10만 원이라도 저축하세요. 10만 원으로 뭘 해? 이렇게 생각하시죠? 10년이면 1,500만 원입니다. 이자까지 붙으면 더 많아지죠. 시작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국가 혜택을 반드시 챙기세요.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. 모르면 못 받습니다. 기초연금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%, 월 최대 32만 원 지급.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아요. 장기요양보험, 거동 불편한 노인 대상, 요양시설 방문 간병 지원, 본인 부담 최대 20%, 치매 검진, 60세 이상 무료. 조기 발견이 핵심입니다. 노인 교통비 할인, 지하철, 버스 무료 또는 할인. 지역마다 다르니 확인하세요. 무료 건강검진, 65세 이상, 2년마다 무료. 암 검진 포함. 이런 혜택들 신청 안 하면 연간 수백만 원 손해입니다. 주민센터 가셔서 꼭 상담받으세요. 노후를 제대로 준비하는 방법. 마지막으로 정신건강입니다. 나이 들면 자존감이 떨어지기 쉬워요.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야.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시죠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작은 목표를 세우세요. 오늘 산책 30분 하기. 이번 주에 책 한 권 읽기. 손자에게 편지 쓰기. 작은 성취가 쌓이면 삶의 의미가 생깁니다. 두 번째, 감사 일기를 쓰세요. 매일 자기 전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만 적으세요. 날씨가 좋았다. 밥이 맛있었다. 친구가 전화했다. 이것만으로도 우울감이 줄어듭니다. 세 번째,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. 악기, 외국어, 그림.
그리기 뭐든 좋습니다. 배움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. 뇌를 자극하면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. 자, 오늘 내용 정리할게요. 하루 30분 운동하기, 주 2, 3회 사람 만나기, 지출 기록하고 저축하기, 국가 혜택 반드시 챙기기, 작은 목표 세우고 감사하기. 노후는 준비하는 사람에게만 행복합니다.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50대든 60대든 70대든 늦지 않았어요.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부모님, 지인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. 여러분의 노후가 행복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